안녕하세요, 모든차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 일 오늘 루시드가 팔 점 칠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왜 상승하였는지에 대해서 모틀리 풀 기사를 번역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키포인트. 어, 집에서 충전 가능한 기술을 출시했습니다. 한 시간 충전에 팔십 마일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팔십 마일은 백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죠. 그리고 어제 중동에 스튜디오를 오픈했다고 발표를 했었고요. 부제는 루시드가 생산 문제를 겪으면서도 성장 계획을 지속하고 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오늘 나스닥이 전체적으로 오르면서 루시드도 팔 점 칠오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어제 리야드의 쇼룸을 열면서 음, 중동 담당 부사장 임명도 했고, 음, 피아이에프가 루시드 주요 투자자인데 피아이에프에서는 십 년간 루시드 차량 십만 대 구매 계약을 했고 사우디의 공장 건설 약속을 받아냈었죠. 그리고 오늘은 어, 홈, 집에서 배터리 충전하는 기술을 발표해서 이 액세서리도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 장치는 오티에이 업데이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루시드가 추구하는 바는 결국에는 럭셔리 차량, 충전 시설, 그리고 저장 시설, 이런 기술로 미래의 에너지 ecosystem을 만들려 한다고 합니다. 핵심은, 어, 지금 현재의 핵심은 생산량 증대가 중요 문제인데요. 원래 이만 대 생산하기로 했다가 만 이천 대에서 만 사천 대로 줄였다가 지금 육천에서 칠천 대 줄였는데, 그래도 최근에 어, 생산량이 많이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었죠. 이게 아무래도 예전에 있었던, 어, 생산 부사장 이 사람을 교체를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생산이 좀 더 나아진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루시드 차트를 보면은 이전, 어, 저항선이었던 십삼 점 이오를 깨고 현재는 십삼 점 구이로 왔습니다. 현재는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어, 골든크로스 하지 않을까 저는 기대감이 생기는 부분인데요. 엠에이씨디도 이미 골든크로스가 나와서 올라가고 있고, 어, 상승 진동으로 가고 있으며 stochastic slow에서도 골든크로스, 그래서, 어, 현재는 상황이 좋습니다. 주봉으로 볼 때도, 어, stochastic slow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앞으로 이게 상승 진동으로 바뀌고 엠에이씨디에서도, 어, 골든크로스가 나오지 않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어, 팔 점 칠오 퍼센트 올랐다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